예, 안녕하세요. 최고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멀리 대구에서 어, 손님이 오셔가지고 어, 이제 회하고 이제 해산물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상 차림 해보려고 그래요. 아, 근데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데 여기까지 오시니라고, 아이고 너무 감사하죠. 물론 이제 휴가 때문에 오셨는데 아무튼 맛있게 한번 썰어 볼게요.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씨, 움직이지 마. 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밖에 거의 뭐 하늘이 거의 구멍 난 것처럼 막 쏟아지네요. 지금 비 피해가 없어야 될 텐데 이제 걱정입니다. 누나 거기 좀 신경 써서 잘해줘. 신경 써서. 자, 이제 광어를 사 인 가족이 오셨는데 어, 엄마 아빠하고 이제 딸 둘. 근데 우리 딸, 딸들이 엄청 잘 먹는데요. 그래서 제가 양을 조금 더 했어요. 양을. 음. 어, 우리가 이제 일 인 오백 그램을 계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 인이면 대략 이 킬로그램 성인 기준에서. 근데 이제 애들까지 뭐 애들 둘이서 잘 먹는다 보니까 이제 회는 그 정도 되고 이제 해산물까지 해서 푸짐하게 이따 한번 상 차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멀리서 오셨는데 푸짐하게 드시게끔 해드려야지. 그나저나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다들 비 피해가 없어야 될 텐데 큰일입니다 이거. 자, 껍질을 벗겨 볼게요. 이제 멀리서 오셨으니까 우리 메뉴에 어, 색다른 거 하나를 더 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저희 여기는 이제 수산시장인데 어, 말 그대로 이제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드시고 싶은 거 골라갖고 이제 드시는 곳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수산시장하고 똑같이. 근데 이제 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우리 가게만의 이제 세트 메뉴도 있어요. 이것저것 얼마 얼마 인원수에 따라서. 자, 이제 광어.
요렇게 벗겨내는 겁니다. 어, 이거, 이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 이거 실수를 해버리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찢었을 때는 반대에서 반대 뒤집어서 반대로 하시면 돼요. 이제 요게 광어 배 쪽입니다. 배 쪽, 아래쪽 하얗죠? 요렇게. 이번에는 이제 이 우럭 가운데 뼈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해동지에 올려서 최대한 물기를 다 제거하는 거죠. 그래야지 회가 무르지 않고 쫀득쫀득하니 맛나지요. 그리고 이제 광어도 이제 잔비늘 싹 칼로 긁어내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우리 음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나가는 거. 자, 일단 생물 먼저, 낙지, 개불, 전복, 키조개, 해삼, 멍게, 가리비.
일단 생물, 생물만.
자, 이제 이외에 또 다른 음식이 먼저 나갑니다. 이제 나중에 나갑니다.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누나 빨리빨리 좀 해. 이제 또 제일 인 회를 열심히 썰어봐야 되겠죠. 이게 이제 껍질을 벗길 때 이 광어는 이 지느, 지느러미를 잘 살려야 돼요. 이게 없으면 손님이 대번에 난리 납니다. 여기까지?
어, 이제 전어 쓸어나가. 생선구이.
짜잔. 이제 이거는 이제 여 밑에 이거는 가공된 건데 이제 제철이 아니니까 이 냉동으로 좀 대체를 했어요. 음. 자, 이제 맛있게 한번 썰어 볼게요. 아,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접시에 랩을 씌워서 하는 이유는 이제 그 위생도 위생이지만 좀 뭐랄까 탄력감, 출렁거림을 보이기 위해서 랩을 씌워서 그 위에 회를 올려드려요. 예전에는 뭐 천사채나 천사채를 많이 썼었는데 그게 이제 위생상 안 좋다고 그러니까 뭐 재사용 뭐 이런 문제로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그냥 랩 위에 썰어 드립니다. 저 옛날에는 일 배울 때 그 뭐시기 뭐요, 무시 겁나게 채쳤어요. 막 처음 일 배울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 갱치는 거. 팔도 부러져 부러져 막. 무갱을 잘 쳐야 어 이제 주방 들어가서 생선 모가지를 자를 수 있는 영광을 갖는 거죠. 그게 단계예요, 단계. 근데 지금은 이런 일을 안 하려고 많이 하더라고요. 힘드니까. 근데 이제 나이 먹고 나이가 중년쯤 됐을 때 진짜 뭐 조그맣게 횟집 하나 차릴라도 사실은 이런 걸 알아야, 이런 기술을 배워놔야 자기가 뭐 횟집을 할 수 있는 건데 안타깝죠. 현재로서는 이제 우리 젊으신 분들이 이런 주방, 에 가요 가, 이런 주방 일을 안 하려고 그래요. 배워두면 나중에 뭘 하더라도 참 도움이 될 건데. 그나저나 이 비가 좀 멈춰야 될 텐데 큰일입니다. 왜? 빨리빨리 하라고?
이쁘게 하나 보니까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또 서비스라다. 서비스로 예. 멋진 걸 하. 멋지게 데코레이션을 해줘야죠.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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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이상 빨리빨리 못합니다. 손 다칩니다. 진짜 낚싯배 들어오면 전쟁이에요, 전쟁. 요렇게 회 썰다가는 손님한테 혼나요. 늦는다고. 자, 광어 지느러미
여기 몇 분이었어? 네 명이야?
네 분. 어.
전어 좀 세 마리부터 내놔. 애기들 어른들.
한 대여섯 마리 썰어버려요, 전어.
아, 갖다 드렸어.
팍팍 썰었어?
팍팍 쓸었어. 말라고.
많이 줘, 많이.
다 줬어.
한 달 동안 입에서 비린내 나라고.
누가 그러더라고. 줄 때는 홀딱홀딱 다 주라고.
팍팍 줘, 팍팍. 쇳가루 어디 갔대야? 자, 멀리서 여기까지 왔은 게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드려야겠네. <laughs> 이거 금가루를 발라드리면 아깝다고 안 드시더라고. 아낌없이 뿌려드리오리다. 어, 오늘 하트가 이쁜데요? 어, 좋아, 좋아. 자, 지금까지 예, 그 대구에서 오신 손님 모신다고 열심히 회 썰고 이렇게 하트까지 그리는 최고수산이었습니다. 아니, 최고수산이 아니지. 아이, 최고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알죠? 구독과 좋아요. 감사.